안녕하세요. 훈민정음을 활용한 영어 발음표기의 고제윤입니다. 어, 오늘 주제는 그 화장실, 인간의 본질적인 욕구를 배출하는 과정, 여기에서 반드시 이용하게 되는 어, 화장실의 영어 표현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화장실 하면은 머릿속에 어떤 게 떠오를지 모르겠는데요. 굉장한 인류 발전에서 놀라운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나오게 되었는데요. 어, 기술 변화라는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쓰이는 게 더블유씨라는 글자죠. 화장실이 더블유씨인데 이 단어에는 역사적인 그리고 기술적인 변화를 담고 있습니다. 원시시대부터 생각을 해보면 동서양을 막론하고 화장실은 멀리 두어야 되는 곳, 불결한 곳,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했었죠. 그래서 서양의 경우에는 뭐 특별한 어떤 장소라는 것보다도 아무 데서나 어, 싸고 그랬죠. 그래서 어, 뭐 서양의 어떤 기술의 변화에서 더블유씨라는 거는 굉장히 획기적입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아무 데서나 볼일을 보던 사람들이 드디어 물을 사용해서, 물을 사용해서 볼일 뒤처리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더블유씨는 뭐의 줄임말이냐면은 water와 closet이라는 단어입니다. Water가 무슨 말인지는 아실 거고요. 물을 의미하죠. 물을 사용했고 closet이라는 단어는 벽장입니다. 어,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요즘 젊은 세대는 벽장이라는 개념이 좀, 어, 느낌이 오지 않을 건데, 어, 좀 더 간단하게 보면, 어, 옷장 있죠. 장롱 비슷한 거. 그러니까 전통적인 집에 들어가 보면, 어, 집에 놔두고 그 위에 옷장처럼 이렇게 공간을 하나 마련해 뒀습니다. 그런 개념으로 밀폐된 공간, 닫혀있는 공간, 지금의 이제 화장실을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넓지는 않지만 폐쇄되어 있잖아요. 그런 개념을 우리가 이제 closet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water에다가 closet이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물, 그리고 닫혀있는 곳, 물이 나오는 곳의 개념이죠. 그래서 지금 변기를 보면은 그 처음에 이제 변기를 누가 만들었느냐 하는 거는 여러 가지 뭐 학설이 있을 수 있는데, 많이 쓰이는 거는 뭐 제이크라는 사람이 만든 변기통이라든가 이런 게 됩니다. 어, 지금 그 변기통을 보면은 물이 이렇게 회전하면서 빠지게 되어 있죠. 그래서 물로 그 뒤처리를 해결하는 겁니다. 물로 뒤처리를 하기 때문에 물을 사용해서 폐쇄된 공간, Water closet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게 되었죠. 물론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중국인인데 중국인 이름이 니뚱샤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가 왕창샤예요. 그래서 니뚱샤, 왕창샤, 그곳을 하는 것이 바로 Water closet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 수세식 변기가 나왔기 때문에 Water closet이라는 단어를 사용했고요. 우리말에서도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어, 시골의 화장실이 그 좀 떨어져 있고 집에서는 좀 외진 곳에 있죠. 그래서 화장실에 관련되는 이야기가 많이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오늘은 제가 좀 무서운 이야기. 사실 제가 이 나이 됐는데도 아직도 무서운 이야기는 아, 잘 못합니다만은 요 이야기는 꼭 하고 싶어서요. 어, 지금의 이 그 화장실하고 좀 다르게 옛날 화장실에 가보면 명절 때 이런 데 시골 가면 경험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집에서 좀 떨어져 있고 뭔가 좀 으스시하고 이런 느낌이죠. 근데 제 제자 중에 한 명이 음, 봉팔이라는 애가 있어요. 봉팔이가 이제 시골에 갔는데, 지금부터는 좀 무서운 이야기니까 조명도 좀 어둡게 할까요? 아, 시골에 이제 화장실에 갔습니다. 아주 하필이면 그때가 열두 시예요. 열두 시인데 아, 이거 참다가는 큰일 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시골에는 밖에 나오면 보통 벽시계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열두 시를 가리킵니다. 땡, 땡, 땡 이렇게 하면서 근데 싸러 가 말어, 아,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도대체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을 간 거예요. 화장실 가가지고 그래도 배운 사람이잖아요. <laughs> 그 봉파리가 배운 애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화장실 노크를 하는 겁니다. 아, 근데 열두 시인데. 어. 근데 그 놀랍게도 바로 그 상황에서 그건 아니고요. 어, 안에서 노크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겠어요. 근데 이제 봉파리가 너무 떨면서 이야기를 했죠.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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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앞에서 나온 대답이 Am이다. 그래서 영어 단어 am의 뜻은 이다가 되었다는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빨간 글로 써놨잖아요. 자, 지나가는 이야기고요. Water closet이라는 단어는 바로 더블유씨의 줄임말이고 화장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뒤에 이제 또 새로운 변화가 생기잖아요. 시, 시골에서 저도 봤던 기억이 나는데 꼭 벽에다가 소변 금지 그리고 가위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걸 많이 봤어요. 그냥 어쨌건 볼일 볼 때는 정해진 곳에서 음, 군대에서 경험했던 이야기도 있는데 그건 다음 기회에. 자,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더블유씨 말고 기술이 또 인류의 기술이 발전을 합니다. 그 안에서 목욕까지 할 수 있어요. 샤워를 기본으로 하잖아요. 제가 생긴 건 이래도 하루에 두 번씩 샤워를 합니다. 출근 전에 그리고 이제 퇴근해서. 그러면 여기를 더블유씨라고 할까요? bathroom이라고, bath라는 목욕 그리고 room이라는 방을 표현할까 하는 거예요. 샤워를 하면은 목욕 기본적인 걸 할 수 있잖아요. 샤워룸이라고는 하진 않는데 보통 목욕까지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것. 최신 아파트에서는 그 욕조를 대부분 다 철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서도 아파트 구조 중에 하나가 이전에는 욕조를 꼭 두고 있었죠. 그런 형태. 그러면 수세식 화장실은 water closet이라고 할 수 있고 지금의 표현은 bathroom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목욕까지 겸할 수 있게 됐다라면은 그런 표현. 그러면 우리가 화장실이라고 하는 말들이 사실은 그거의 기술적인, 그러니까 물을 사용해서 뒤처리를 했느냐, 아니면 더 나아가 우리가 씻고 이런 것까지 다 할 수 있는 상태가 됐느냐에 따라서 이런 용어의 변천이 생기는 거죠. 인간의 기술에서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그 용어를 조합을 해서 더블유씨라는 단어를 썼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bathroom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죠. 그래서 고속도로 휴게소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bathroom이라고 하진 않잖아요.
간혹 가다가 거기서 머리를 감는 분들은 봤어요. 아, 이거 어떡하라고. 음, 좀 심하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프랑스 같은 경우에 뭐 여담으로 막 화장실이 없다는 둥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지금의 생각으로 그 수세식과 같은 이런 기술을 개발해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들이나 제자들 중에서 간혹 머리를 안 감고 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꼭 소개를 해줘요. 화장실에 가가지고 비누칠을 한 다음에 변기물 한 번만 내려라. 그러면 정말 그 게으른 사람도 깔끔한 목욕이 될 거야. 아, 죄송해요. 머리, 머리를 감을 수 있을 거야. 목욕까지 아니고요. 한 번만 할래? 그러면 굉장히 기술적으로 괜찮아 보이는데 그 아이디어를 아직까지 실천한 사람은 못 봤습니다. 자, 그러면 가장 많이 쓰이는 거 closet이라는 단어를 발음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어는 그 우리말에 없는 z 발음이 나옵니다. Z 발음이 나오는데 이 글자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할까? 영어의 Z 발음이죠. 그래서 이 발음은 우리나라 사람들의 경우에 희한하게도 한 번만 연습을 하면은 저 소리를 낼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발음이 좋을까 해서 몇 가지 우리말 가지고 연습을 해봤는데 어, 아저씨, 아즈마, 자기야 요런 표현. 그래서 스도 아니고 즈도 아닌 마찰이 계속 일어나면서 목젖까지 울리는 요런 소리가 바로 영어의 z 발음입니다. 그래서 closet 같은 경우는 z 발음, z 발음, 이 발음이 바로 해당되겠죠. 그러면 시옷도 아니고 지읒도 아닌 소리니까 어떻게 할까 하다가 어, 훈민정음 창제 당시의 글자 표기인 세모 모양의 글자가 있습니다. 그냥 나온 건 아니고요. 세종대왕이 이제 훈민정음을 창제할 때 보면 기본적으로 글자를 한 획씩 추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시옷을 표현했으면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를 더 씁니다. 그래서 지읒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하나를 더 붙이면 치읒이 됩니다. 근데 지금 비밀 하나가 남겨 있잖아요. 위로만 지금 했지 아래로 표시한 건 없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표시한 상태, 너무 삐져나왔는데 좀 더 줄이면은 이 글자 표기, 음, 수학기호로는 델타라고도 하고 트라이앵글이라고도 하고 삼각 모양이죠. 이 글자 표기를 사용한다면 영어의 z 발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그 천구백구십오 년 이래로 제가 한글 영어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새한글로 이어질 때까지 이 글자 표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사라진 글자 표기이긴 하지만 상당히 유용한 글자이잖아요. 우리가 이제 도형에서도 동그라미, 네모, 세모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 도형들은 글자에 대부분 들어와 있어요. 근데 삼각형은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이 삼각형 기호를 영어의 z 발음에 넣자, 이런 개념으로 정리한 게 바로 이 반치음이라고 불리는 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이 소리를 아무 근거 없이 하면 안 되잖아요. 첫 번째 제가 이야기한 저런 글자의 패턴으로 세종대왕이 만들었고, 그리고 이 글자는 우리말에서는 드물지만 유성음 계열, 즉 목젖이 울리는 소리였던 걸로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비슷한 소리잖아요. 그래서 영어에서 z 발음이 나올 때는 closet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저 글자를 훈민정음 창제 당시에는 반치음이라고 했습니다. 예, 절반만 치가 이빨이잖아요. 일반, 이빨을 사용하는 소리, 이런 개념이었겠지만, 어, 지금 영어의 z 발음을 사용하는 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사람이 이 글자 표기를 활용을 한다면 영어의 z에 해당하는 발음을 우리가 어, 훈민정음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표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화장실과 관련된 Water Closet 이 발음을 가지고 어, 영어 수업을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